여러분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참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이천십육 년 이월 이십오일 목요일 말씀으로 드린 오늘의 번제 함께합니다. 사사기 십구 장 일 절부터 마지막 삼십 절까지 말씀으로 같이 하겠습니다. 우리는 좀 쭉 내려가서 굉장히 길지요, 이야기가. 여러분 한번 꼭 읽어보시기를 바라는데 이십이 절부터 마지막까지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그들이 마음을 즐겁게 할 때에 그 성읍의 불량배들이 그 집을 에워싸고 문을 두들기며 집주인 노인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 집에 들어온 사람을 끌어내라. 우리가 그와 관계하리라 하니 집주인 그 사람이 그들에게로 나와서 이르되 아니라 내 형제들아 청하노니 이 같은 악행을 저지르지 말라. 이 사람이 내 집에 들어왔으니 이런 망령된 일을 행하지 말라. 보라, 여기 내 처녀 딸과 이 사람의 첩이 있은즉 내가 그들을 끌어내리니 너희가 그들을 욕보이든지 너희 눈에 좋은 대로 행하되 오직 이 사람에게는 이런 망령된 일을 행하지 말라 하나 무리가 듣지 아니하므로 그 사람이 자기 첩을 붙잡아 그들에게 밖으로 끌어내매 그들이 그 여자와 관계하였고 밤새도록 그 여자를 능욕하다가 새벽 미명에 놓은지라. 동틀 때에 여인이 자기의 주인이 있는 그 사람의 집문에 이르러 엎드러져 밝기까지 거기 엎드러져 있더라. 그의 주인이 일찍 일어나 집문을 열고 떠나고자 하더니 그 여인이 집문에 엎드러져 있고 그의 두 손이 문지방에 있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르다 이르되 일어나라, 우리가 떠나가자 하나 아무 대답이 없는지라. 이에 그의 시체를 나귀에 싣고 행하여 자기 곳에 돌아가서 그 집에 이르러서는 칼을 가지고 자기 첩의 시체를 거두어 그 마디를 찍어 열두 덩이에 나누고 그것을 이스라엘 사방에 두루 보내매 그것을 보는 자가 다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올라온 날부터 오늘까지 이런 일은 일어나지도 아니하였고 보지도 못하였도다. 이 일을 생각하고 상의한 후에 말하자 하니라. <clears throat> 오늘 이 사사기 십구 장 말씀을 중심으로 경악 분노할 미래의 내 모습 피하기라는 제목의 하나님 말씀 증거합니다. 경악 분노할 미래의 내 모습 피하기. 에, 얼마 전이었습니다. 집사람이 소파에 앉아서 그 손거울을 가지고 손거울을 위로 두고 하늘을 치켜보다가 또 정면으로 보다가 그리고 또 일어서서는 고개를 숙이고 손거울을 밑으로, 땅 쪽 밑으로 해갖고 또 자기 얼굴을 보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도대체 뭐 하고 있는 거냐 지금 물어봤더니 그 몸신이라고 하는 티비 프로그램에서 그런 것을 한번 방송했나 봐요. 뭐 젊어지기 방법 뭐 이런 거를 방송을 한 건지, 거울을 내 머리 위에 올려놓고 그리고 거울을 이렇게 고개를 들고 하늘을 향해 치켜들어서 거울에 비친 모습, 그게 지금으로부터 십 년 전의 내 모습이랍니다. 그리고 고개를 숙여서 땅 쪽으로 거울을 놓고 이 얼굴을 숙이면은 얼굴이 이렇게 좀 중력에 의해서 모아지고 살이 이렇게 더 무룩해지지 않습니까? 얼굴, 얼굴에? 반대로 처, 이 하늘을 향해서 보면은 살이 다 아래로 쭉 처지면서 팽팽해지고, 근데 이렇게 아래로 내려다볼 때 고개를 숙여서 내려다보는 그 모습이 십 년 뒤에 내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보고도 와서 그렇게 한번 봐보라는 겁니다. 어우, 그랬더니 진짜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거울을 하늘로 들고 지켜볼 때는 어, 정말 젊어요. 근데 거울을 아래로 두고 고개를 꺾어서 내려다보면은 아, 너무너무 지금보다도 더 참 보기가 민망해요. 늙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거울을 깨버리고 싶다는 사람도 전 다 봤어요. 정말 여성분들 평생 얼굴에 들이는 노력과 시간과 돈이 엄청나지요. 뭐 화장품이다, 자외선 차단제다, 경락 마사지다, 무슨 무슨 팩이다, 뭐 무슨 팩이다, 보톡스다, 별의별 방법을 다 동원해서 늙지 않으려고 우리가 난리를 부린 거 아닙니까? 근데 또 어떤 사람들은 좀 더 고상한 차원에서 이런 노력도 하는 모양이에요. 말을 듣자 하니 뭐라 그러냐면 오 년 뒤에 당신 자신은 지금 당신이 읽는 책과 당신 주변의 사람들에게 달려있다. 이게 미래의 내 모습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미래의 나를 지금 보게 된다 그러면 만족하겠습니까? 기뻐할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또 지금 상황에서 한번 거꾸로 물어봅니다. 단순히 육체적인 모습뿐만이 아니라 <clears throat> 나의 인격적인 모습 전체까지 다 합쳐서 거꾸로 물어봐. 어떻게 거꾸로 물어냐면 우리가 아직 때묻지 않았던 열여덟 살 미만일 때 지금 우리 사십, 오십, 육십, 칠십 되지 않았습니까? 삼십 살도 있고. 그런데 그 때묻지 않았던 소년, 소녀 시절에 사십 살 지금, 오십 살인 지금, 육십 살인 지금의 나의 모습을 걔가 자기의 모습으로 봤다 그러면 좋아했을까요? 반가워했을까요? 아니면 싫어했거나 혹시 끔찍하게 여기지는 않았을까요? 아, 이거 참 사도 바울이 미래의 우리들 자신들의 모습에 관련해서 두 가지 형태의 미래의 모습에 대해 얘기를 하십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팔 절에 보면 내가 여러 번 너에게 말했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해놓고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얘기합니다. 그들의 마침이라고 하는 것은 미래의 내 모습을 말하는 거예요. 근데 그들의 부-, 영광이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다고 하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그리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땅에 있는 것들을 생각해서 많이 얻었어요. 그래서 영광스러워졌고 자랑했습니다. 근데 그게 다 나중에 알고 보니까 내가 날 볼 때 땅의 것들을 많이 가져서 너무 자부심을 갖고 영광스럽게 생각했던 모든 것들이 다 내게로 부끄러움으로 돌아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날 볼 때 도저히 봐줄 수가 없는 거예요. 내가 살아온 그 모습을. 반면에 어떤 사람들은 또 낮은 몸을 이십일 절에 보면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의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주님의 영광의 형체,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될 것이라는 거예요. 우리 미래의 모습이 그렇다는 거예요. 주님의 몸의 영광의 형체를 보고 베드로와 이 요한과 야고보는 완전히 이 산 아래 일을 다 잊어버립니다. 산 아래에서 갖고 싶었던 거, 하고 싶었던 게 얼마나 많았습니까? 근데 다 잊어버리고 자기가 그렇게 된 것도 아니고 예수님의 그렇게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고는 거기에 빠져가지고 지금 이 상태로 그냥 유지합시다라고 말할 정도예요. 근데 내 모습이 베드로와 요한과 야곱이 그렇게 반할 정도의 예수님의 모습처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러한 두 개의 미래의 모습, 내가 살아온 모습이 내게 원수가 되어서 나를 괴롭히는, 그러니까 내가 내 모습에 분노하는 거예요. 이게 지옥에서 사는 모습이라는 겁니다. 불길이 타고 끊임없는 불이다. 그 불이 뭐겠습니까? 내가 나한테 분노하는 거예요. 이 땅에서 사는 동안에는 그렇게 방어하고 그렇게 지키고 보존하려고 했던 그 나가 지옥으로 가면 상황이 어떻게 바뀌냐면 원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나에 대해서 분노하는 불길이 끊이지 않는 겁니다. 반면에 주님의 그렇게 매혹적인 이 세상에서 아무리 좋다고 하는 모든 것을 이루고 싶었던 소원까지라도 다 망각할 정도로 매혹에 빠질 주님의 몸으로, 그 영광의 몸으로 나도 바뀐다는 겁니다. 근데 이것을 이렇게 둘로 갈라지게 하는 기준점이 뭐냐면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냐 십자가를 생활하느냐라는 것이에요. 십자가의 원수로 행한다는 게 뭡니까? 땅의 것을 생각하는 자다라고 하는 말에서 나오는 것처럼 이 땅에서 사는 동안에 내 마음의 첫 번째 사랑의 자리에 들어오는 이름들이 있어요. 그 이름을 가지면 우리는 이름이 가리키는 존재를 추구하게 됩니다. 근데 그 이름을 마음이 붙잡게 되는 그 순간에 아이고 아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들어와서 하늘에 계신 하나님을 추구해야지. 내가 왜 이 이름을 붙잡고 그걸 갖고 싶어하고 소원할까 하고 깜짝 놀라서 십자가에서 죽는 게 십자가 생활하라 그러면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것은 이 땅에 있는 것들의 이름이 마음에 달라붙을 때 그것을 붙잡고 그것이 가리키는 존재를 추구해 나가는 거예요. 십자가를 제쳐놓고 어디서? 교회 다니는 사람 중에서, 교인들 중에서. 그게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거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런 전제하에 오늘 본문을 보면 십구 장, 아, 지금까지 사사기 처음부터 이스라엘의 영적 타락상은 우리가 귀에 못이 배기도록 충분히 이야기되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굳이 이렇게 오늘 본문의 이야기처럼 끔찍하고 잔혹하고 민망한 이야기를 기록을 했어야 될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래도 사사기가 성경인데 이런 얘기 말고, 예? 이런 얘기가 어떤 얘기예요? 에브라임 산지에 사는 또 다른 미가의 신당에서 제사장 노릇을 하던 레위인 말고 에브라임 산지 구석에 살고 있던 또 다른 레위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근데 이 얘기 말고 열두 지파 팔레스틴 전역에 걸쳐 퍼져서 살고 있었던 이 선민들 이야기 중에 쓸 얘기가 이렇게 없어가지고 이렇게 끔찍하고 정말 요즘 신문에 올라와도 천인이 공노할 이런 이야기가 꼭 성경에 기록돼야 되겠습니까?
다 아시죠, 여러분? 그 에브라임 산지 구석에 살고 있던 레위인에게 첩이 있었어요. 레위인이 첩을 둔다는 것도 희한한 일이지요. 근데 그 첩이 음행을 했다 그래요. 행음을 했다. 근데 그 행음을 했다고 하는 부분을 히브리어 원어를 보면 남편에게 대항해서 행음을 했다 하니까 학자들은 어떤 성적인 행음보다는 남편과 뭔가 마음이 안 맞아서 싸우고 그래서 이탈했다라고 하는 그런 뜻으로 이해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친정에 가 있었겠죠. 그래서 친정에 가, 그 처갓집에 가서 데리고 오는 중에 밤이 깊어가지고 베냐민 지파에 속한 기브아라는 성에 들어가서 어떤 노인분께서 친절을 베풀어 거기서 머물려고 하고 있는데 그 기브아라는 성의 비류, 비류라 그래요. 이 쉽게 말하면 우리, 우리식으로 말하면 양아치죠, 양아치. 양아치들이 와가지고 그 레위인을 끌어내라 그러는 거예요. 소돔과 고모라 때 천사들이 롯의 집에 들어갔을 때 그 천사들을 끌어내서 동성애적인 성폭행을 하겠다고 했던 것과 똑같은 요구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안 된다 안 된다 해가지고 결국 그 레위인의 첩을 내줘, 내주게 됩니다. 이것도 이상해요. 그렇다고 첩을 내주면 됩니까? 여자를 내주면 됩니까? 나가서 싸우든지 싸우다 죽든지 해야지. 근데 하여간 첩을 내줬더니 밤새 기브아의 양아치들이 그 첩을 성폭행해가지고 결국 집 앞에다 갖다 던져놨는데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레위인이 그 시체를 나귀에 싣고 자기 집에 돌아가가지고 엽기도 이런 엽기가 없지요. 칼로 자기 죽은 첩의 시신을 열두 토막을 내는 거예요. 그래갖고 이스라엘 전체 열두 지파에게 보내요. 그러니까 열두 지파가 경악을 하는 겁니다. 이, 이, 이 상황을, 이, 이 시체의 한 덩어리를 들고 경악을 하는 거예요. 그 지금 경악한다는 내용이 무슨 내용이냐 하면은, 내용적으로 보면 선민인, 하나님께 선택받은 선민들이 자기 자신들 안에 있는 자신들의 모습을 보고 경악하고 분노하는 겁니다. 이게 본문의 핵심이라는 거예요. 이게 도대체 무슨 얘기일까요? 미가와 단 지파의 이야기 뒤에 나오면서 사사기의 결론부를 이루고 있습니다. 근데 시간적으로는 이게 사실은 더 앞에 있는 얘기예요. 사사기, 사사시대의 초기에 일어난 일입니다. 근데 시간의 구애받음이 없이 사사기의 결론부로 끌어와 버렸어요. 뭘 얘기하려고, 어떤 메시지를 전하려고 그러는 것이었을까요?
말씀드린 대로 이스라엘이 자신들 중에 있는 자신들의 모습을 보고 경악하고 분노하는 이야기입니다. 한 나그네를 겁탈하려 했던 마음을 접고 그 대신에 그의 아내를 집단 성폭행해 죽게 만들기를 무슨 일상처럼 범하는 베냐민 기브아의 비류들과 이를 묵인하는 성읍의 분위기, 이들이 등, 이들의 등장이 사사기의 마지막 결론부에 이들의 등장이 말해주고 있는 바가 무엇일까라는 거죠. 한마디로 말하면 이 기브아의 비류들이 바로 이 기브아의 양아치들이 선구자라는 것입니다. 선구자란 무슨 뜻이냐? 이스라엘 전체가, 선민으로서의 이스라엘 전체가 지금 가고 있는 죄악되고 패역한 길, 그 길을 가장 앞서서 가고 있었던 사람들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그 같은 길, 기브아의 양아치들이 앞서서 가고 있는 그 동일한 길을 이스라엘이 가면서 자기들이 지금 걷고 있는 길에 미래에 도달할 지점에 가 있는 선구자들의 모습을 보고 너무너무 끔찍해하고 경악하고 분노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전체도 지금 걷고 있는 길에서 벗어나지 않고 계속 걷는 한은 반드시 다가올 자기 자신의 미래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성경이 아이러니하게도 자기들이 걷고 있는 길인데 그 길을 앞서가고 있는 사람들에게서 나타난 모습을 보고 뒤따라가고 있는 자기들이 경악하고 분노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그 길을 계속 걷는 한은 어떻게 될 것이냐? 나 자신의 모습에 대해서 나 자신이 놀라고 격분하게 될 그런 모습이 나타날 거라는 겁니다. 도대체 이게 말이 되는가? 지금 내가 나 자신조차도 경분, 격분할 죄악된 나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그게 가능한 것인가? 기브아의 양아치들과 같은 나의 미래의 모습을 향해 가고 있는 중이라는 것이 이게 말이 되는가 싶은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그렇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이 그걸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미가와 단지파가 바로 앞에서 보여준 모습, 대표적인 성격이 있습니다. 전체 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황을 대표적으로 드러내 보여준 거예요. 근데 그 내용이 무엇이었습니까?
선민으로서 마음이 첫 번째 자리에 하나님 말고 미가의 경우는 돈, 단지파의 경우는 땅, 부동산, 번영 이런 다른 것을 좋아하고 사랑하면서 그런데도 하나님을 입으로 부르고 찾으며 하나님을 우상시하면서 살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들어서서 걷고 있는 길, 하나님을 이름을 부르면서 입으로는 이름을 부르면서도 마음으로 우선적으로 좋아하는 것은 따로 있으면서 걷는 길, 이 길에 결국에 나타나게 될 나의 모습을 미리 드러내 보여주시는 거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동성애에 관한 얘기가 이상하게 소돔과 고모라도 그렇고 기브아, 베냐민의 기브아도 그렇고 타락과 죄악의 극치에서 항상 동성애 얘기가 나옵니다. 근데 이게 이상한 것은, 참 재밌는 것은 지금 동성애에 대해서 비판을 하기만 해도 차별금지법에 의해서 불이익을 당하게 되고 동성애 반대한다 그러면 생각이 고루한 진화가 덜 된 개구리가 못된 올챙이처럼 생각을 합니다. 근데 사람들이 처음부터 그랬던 게 아니에요. 카나다 연합장로교회가 동성애 부부를 합법적으로 인정하고 교회가, 그리고 동성애 부부 목사님도 단에 세웁니다. 근데 처음에 그런 게 아니에요. 극심하게 반대하면서 동성애를 연구하기 시작하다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동성애를 반대할 때 그때 지금은 동성애를 동조하는 하게 돼버린 자기의 모습을 보면 자기 자신을 돌려쳐 죽이려고 그랬을 것입니다. 근데 이상하게 돌려쳐 죽이고 싶을 정도로 극악무도하게 보여지는 그 자기의 모습으로 변해가고 있는 거예요. 절대로 용납 못한다 그랬던 것을 절대로 반대하는 자를 용납 못하는 사람으로 변해 있는 겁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하게 될까요? 우리 마음의 첫 번째 자리에 좋아하고 사랑하는 대상으로 하나님 이외에 땅에 있는 것들을 붙잡으면 누구나 다 기브아 양아치들이 도달한 그 길을, 그 목적지를 향해 가고 있게 되는 겁니다. 반드시 내가 나 자신에게 대해서 경악하고 분노할 그 모습으로 변할 수밖에 없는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아, 도저히 그럴 수는 없다. 내가 기브아의 양아치들 같이 그렇게 뭐 동성애에 빠진다든지 아니면 집단적으로 성, 성폭행해서 한 여자를 죽이는데 동참한다든지 이런 행동은 할 수 없다. 좋아요. 인정합시다. 우린 절대 그럴, 그렇게까지 행동하지는 않는다. 그러면 이렇게 기브아 비류들의 천인공노할 행동을 하지 않을 수 있게 되는 이유가 뭡니까? 예? 기브아의 양아치들의 행동으로부터 나를 지켜주는 요소가 뭐예요? 세상적인 도덕관, 윤리, 풍습, 교양, 그리고 내 체면, 그리고 사회적으로 법을 어겼을 때 주어질 결과에 대한 두려움 등등. 그러나 이 모든 행함과 행하지 않음의 이유가 하나님 사랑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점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언젠가도 말씀드렸지만 미군 부대에서 알고 있던 한 한국계 미군이 외출해서 클럽을 이용하지 않아요. 아가씨들과의 접촉을 피합니다. 그래서 왜 그러냐? 다른 미군들은 다 하고 있는데 너는 왜 안 하냐 그랬더니 성병에 걸릴 위험 때문이라는 겁니다. 하나님 때문에 안 하는 게 아닌 거예요. 성병 걸릴까 봐 무서워서 안 하는 겁니다. 내가 왜 한 여자하고만 삽니까? 하나님께서 마음 아파하실까 봐 한 여자하고만 살고 한 남자하고만 사는 게 아니에요. 외도했을 때 나타나는 사회적인 파장 때문에 내가 세상에서 쌓아온 것들이 다 무너질까 봐, 내 가정이 무너질까 봐, 가정을 사랑하는 책임성 있는 남편이고 아내로서 살고는 있지만 하나님을 사랑한 적은 없는 겁니다. 근데 이 모습이 왜 지금 사사기에서 이 기브아 비류들의 모습을 보여주느냐 하면, 우리가 기브아 비류와 같은 행동은 하지 않더라도 우리 마음에 내가 생각하고 행동하는 모든 이유가 첫 번째로 좋아하고 사랑해서 하나님을 붙들었기 때문이 아니라면, 그래서 내 체면 때문에 내 사회적 성공 때문에 나를 절제하고 자제하고 하는 것이라면, 하나님 이외의 것을 붙들고 있는 거라면 비류들의 행동과 같은 행동을 하지 않았을지라도 하나님이 보실 때는 미가나 단지파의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면 바로 기브아 비류들의 모습이라고 하나님은 느끼신다는 걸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사사기 마지막에. 우린 그런 행동하지 않았습니다. 왜 안 합니까? 나를 사랑해서, 내 가정을 사랑해서, 나의 미래를 사랑해서, 내 사회적 성공을 사랑해서 절제하고 자제하고 기브아 비류들과 같은 행동을 절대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똑같은 의미에서 바리새인들이 철두철미하게 율법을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완벽하게 지켜냈습니다. 근데 주님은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회칠한 무덤같이 그 속에는 온갖 썩은 더러운 것을 다 담고 있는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저주를 퍼부어 대십니다. 바리새인들은 기브아 비류들과 비교해보면 아무런 비난받을 짓을 한 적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주님께서 분노하시며 격분하시면서 저주를 퍼부어내십니다. 왜 그래요? 바리새인들이 입으로 하나님을 부르면서 그들이 유대 사회에서 누리는 특권을 사랑하고 돈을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그 특권이 유지되고 돈을 많이 가지려면 하나님의 율법을 지켜야 된다고 믿어서 율법을 지킨 겁니다. 그걸 바로 율법주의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퍼부어 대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지금 우리가 기브아 비류들의 이야기를 듣고 민망해하고 분노하고, 그리고 레위인이 첩을 내준 것도 엽기적이고 그 죽은 시체를 열두 토막으로 내는 것도 엽기적이고 도저히 인정할 수 없는, 성경에 왜 이런 얘기가 들어와야 됐는지도 알 수 없을 얘기가 지금 있잖아요. 역겨워하지 않습니까? 내가 본문을 읽고 역겨워하는 그 느낌 그대로 내가 하나님보다 내 자식을 먼저 사랑하고 하나님보다 내 남편과 아내를 먼저 사랑하고 하나님보다 심지어는 내 나라를 먼저 사랑할 때 하나님이 나에 대해서 그런 역겨운 모습을 가지실 수밖에 없습니다. 바리새인들 깨끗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율법을 다 지킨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주님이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회칠한 무덤 같아서 그 속에 썩은 시체를 담고 있다. 그들이 마음에 붙들은 게 돈이에요. 유대 사회의 특권이에요. 근데 그게 뭐 그렇게까지 더러운 겁니까? 우리 모두가 다 붙들고 살고 있는 건데 지금 하나님께서 그걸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제일 무서운 게 뭡니까? 나 혼자 성폭행을 하는 것보다 더 무서운 게 뭐예요? 공동체적으로 성폭행에 가담하고 성폭행이 일어나는 현장을 일상시해버리는 겁니다. 모두가 돈 좋아해요. 교회도 예산 좋아해요. 예산이 많은 것이 성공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그냥 자연스러운 일이 돼버려서 이게 무서운 거라는 거예요. 예산 갖고 뭘 하려고 도대체 그렇게 예산을 따지는지 몰라요. 돈도 나는지 몰라요. 교회조차도. 이게 어떤 일이에요? 비류 그 기브아의 양아치들이 한 나그네의 첩을 성폭행해 죽이고 레위인은 토막을 내서 온 지파에 뿌리는 이런 엽기적인 얘기에서 우리가 토할 것 같은 느낌이 나는 것 같은 느낌을 돈 좋아하는 교회에 대해서, 이 세상 것 좋아하는 우리 선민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같은 느낌으로 받고 계신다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계시는 겁니다. 이게 또 뭡니까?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거예요. 내 마음은 하나님 겁니다. 하나님만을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만으로 기쁘기로, 만족하기로 순교의 마음으로 결정해야 됩니다. 다른 것을 갖고 싶은 마음이 들 때마다 십자가를 붙잡고 죽는 십자가의 원수로 행함의 역, 반대 입장에서 있는 십자가 생활화를 통하여 하나님의 마음에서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메스꺼움과 역겨움을 완전히 제거해 드릴 수 있는 삶을 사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저 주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에 감사에 감사에 감사를 더할 뿐입니다. 십자가가 아니었으면 영원한 지옥에서 내가 나를 원수 삼아 분노에 들끓어 몸부림치며 영원을 살아야 됐을 사람들에게 주님의 영화로운 모습으로 변해서 보좌 앞에 살 수 있는 특권과 은혜를 허락하셨사오니 이 특권과 은혜 안에 오늘도 순간순간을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